두 가지 방법 중에 다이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우레탄 줄로 복구시키는 방법 먼저 설명드릴 건데, 얘는 약간 이렇게 텐션감이 있어서 얘를 목에 넣어주면은 이렇게 잡히는 역할을 해주는데, 얘가 얇다 보니까 목이 많이 올라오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서 얘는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방법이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봉제가 필요 없기 때문에 간단해서 많이 찾으시는데, 이 돗바늘로 해서 설명 한번 드릴 거예요. 이 우레탄 줄을 여기 돗바늘에 통과시켜 줄 건데 매듭 없이 그냥 길게 이렇게 늘어뜨려 줄 거예요. 그리고 티셔츠 뒷목에 왼쪽이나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봉제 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여기 자세히 당겨보면은 바늘 땀이 있는데 이 사이로 봉제 없이 그냥 돗바늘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은 얘가 조금 지탱하는 역할이 되거든요. 아까 꽂아준 돗바늘을 여기 바늘땀 사이로 통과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통과시켜서 아까 그 지점에서 똑같이 다시 빼줄 거예요. 그리고 이 원단이랑 우레탄 줄의 비율이 일 대 일이어야지 얘가 이렇게 울지도 않고 예쁘게 나오고, 늘어나는 거 감안했을 때는 일 대 영 점 구까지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일 대 일로 주름을 펴주고 셔링이 잡히지 않도록 한 다음에 매듭만 남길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우레탄 줄을 넣었다 하더라도 얘를 묶기 전에 한번 늘어났던 넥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팀으로 원상복구 시켜준 다음에 일 대 일로 맞춰서 묶어줄 거예요. 우레탄 줄을 묶을 때 너무 많이 잡아당기게 돼도 얘가 다시 셔링이 잡히기 때문에 너무 세게는 묶지 마시고 두세 번 풀리지 않도록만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짓고 바로 잘라버리게 되면은 얘가 목 뒤라서 까끌거릴 수도 있고 얘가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반 바늘로 해서 매듭을 지은 부분보다 이, 삼 센티미터 떨어지게 해서 이렇게 나와줄 거예요. 이렇게 빼준 다음에 약간만 잡아당겨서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그러면 얘가 안으로 들어가서 목도 따갑지도 않고 풀리지 않기 때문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삼 센티미터 이렇게 떨어져서 통과시킬 거예요.
와우! 첫 번째로 설명드렸던 우레탄 줄은 빼고 이제 두 번째 방법 설명드릴 건데 이 납작한 고무줄이랑 옷핀을 사용해 줄 거예요. 약간 손바느질이 필요해서 번거로우실 수 있는데 이게 두께감이 조금 있다 보니까 목이 올라오는 티셔츠에도 이렇게 목에 들어갔을 때 형태 안정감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보다는 저는 두 번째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 뒤에 목선을 한두 땀만 따줄 거예요. 많이는 안 따줄 거고 옷핀이 통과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한 땀만 따주고 나서 이 납작한 고무줄에 옷핀을 왔다 갔다 해서 두세 번 정도 꽂아줄 거고, 아까 뜯었던 곳으로 옷핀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들어갔던 구멍으로 다시 빼줄 거고, 이렇게 당기면서 셔링이 생기게 되는데 일단 빼주고 나서 아까 첫 번째 때 설명드린 방법처럼 일 대 일로 얘를 맞춰줄 거예요. 넉넉하게 길이를 잘라줄게요. 그리고 얘를 봉제하기 전에 일 대 일로 맞춰서 스팀을 한번 넣어줄 거예요. 고무줄끼리 봉제를 해줄 건데 고무줄이다 보니까 얘를 당기면서 가지고 와서 얘가 일 대 일보다 더 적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체크를 먼저 해준 다음에 이 부분을 박아줄 거예요. 손으로 그냥 떠줘도 되고 재봉틀이 있으시면 재봉틀로 여기를 박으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봉제해 주시면 되고, 손으로 뜰 경우에도 뭐 예쁘게 하거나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안 풀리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 이 센티미터 여유를 두고 자를 거예요. 그러고 나서 고무줄이 이 상태로 들어갈 수 있도록 바늘 같은 걸로 밀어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비슷한 색깔의 실을 바늘에 꽂아서 안쪽으로 넣어서 손바느질을 해줄 건데, 왼쪽, 오른쪽, 아래로, 왼쪽, 아래로, 오른쪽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도록 해서 얘를 당겨주면은 이렇게 마감이 되겠죠? 매듭을 짓고 매듭 지은 부분에서 이, 삼 센티미터 떨어져서 실을 빼줄 거예요. 실을 빼주고 약간만 실을 당긴다 생각하시면서 잘라주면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완성된 옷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어줄 거예요. 목 부분을. 그냥 이렇게 담궈주시면 되고, 원단 자체가 코튼인 경우에는 얼음물에 들어가면은 섬유질이 단단하게 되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담궈놨다가 말려주시면은 조금 더 오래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원단이랑 약간 띄워서 스팀을 넣어줄 거예요.
One, two, three. Wow!